친구들이 그런 거 안 물어봅니까? 야, 너 어디 살아? 나 직산. 소 타고 다니냐? 이런 말 안 해? 이런 말 안 해? 소 타고 다니냐? 뭐 말 타고 다니냐? 리어카, 뭐 경운기 타고 이런 말 안 해, 애들이? 엄청 시골인 줄 알아. 시골은 맞아. 아, 이거는 인정이야. 야, 시골 아니라고 우기지 마. 나도 직산 읍민이지만 시골이야. 이렇게 기본적으로 일단 가을 되면은 풀벌레 소리 들리잖아. 아, 그럼 시골이야. 무슨 도시에서 풀벌레가 어디 살아. 아, 근데 냄새는 성원에 비하면 정말 청정도시야. 성원은 숨 쉬는 것 자체가 거북해. 진짜로. 그래서 운전하다가 성원 지나가잖아? 그러면 자동차 안에 그게 있습니다. 내기, 외기라는 게 있어. 내기는 밖에 공기가 안에까지 못 들어오게 막는 거야. 근데 외기 버튼을 누르면 밖에 있는 공기가 실내로 유입이 되면서 순환이 되는 거지. 성원을 지날 땐 무조건 외기 버튼을 꺼줘야 돼. 안 그러면 이제 차 안에서 싸운다니까. 누구야? 누구야? 여러분 외기, 내기 버튼은 알죠? 어떻게 생겼는지. 자동차 요렇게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돼 있죠? 유턴할 때 누르시면 됩니다. 유턴할 때 이거 누르면은 난 유턴할 거야 라는 뜻이죠. 초보 운전들이 유턴하려고 하는데 좌측 깜빡이, 우측 깜빡이는데 유턴 깜빡이가 없는 거야. 꾹 누르죠. 그러면은 응, 유턴할 거야. 여러분들의 미래예요. 자전거랑 버스를 같이 타고 오는 애들은 뭐야? 자전거를 들고 버스를 탔다가 내리면 자전거를 타고 막 이러고 오나? 뭐지? <laughs> 아, 외발. <laughs> 외발. 야, 외발 들고 버스 타면은 다 쳐다보는 거 아니야? 버스 안에서 만원 버스야. 사람 막 타. 그러면은 좁잖아. 그럼 좁으면은 자전거 위에 올라가 있으면 되니 이러고. <laughs> 이러고 있다가 내릴 때 그냥 내리면 되잖아. 이게 자전거로도 갈 수 있고 버스로도 갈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겠죠. 그죠? 미나리 보세요. 방역수칙 잘 지키셔가지고 미나리 꼭 보세요. 내가 미나리를 엄마랑 봤거든? 울었어. 울었어. 여러분 그렇게 보이진 않겠지만 제가 눈물이 꽤 많은 남자입니다. 물론 개인 차가 있겠지만 나는 개인적으로 내 감성에 더 잘 맞는 영화는 기생충보다는 미나리였어. 그러니까 내가 제1의 우선으로 가치로 치는 게 가족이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더 그쪽 공감대로 잘 만들어준 것 같아, 나한테는. 일단 배우들 연기는 뭐 그냥 끝. 논할 가치가 없어. 너무 잘하니까 다들. 무엇보다 애기들이 너무 귀여워. 애기들 진짜 귀여워. 거기 솔직히 기대를 안 하고 봤거든? 기대를 안 하고 봤는데 너무 좋았어. 여운이 영화 딱 끝났는데 너무 좋았어. 와. 와. 친구들이랑 보면은 약간 노잼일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가족이랑 보면 약간 그 의미가 있잖아. 가족이랑 본다는 것 자체가. 야, 니네 그거는 봤니? 소울? 아, 참고로 나는 소울을 안 본 사람이랑은 겸상을 안 해.
다 겸상 안 되는
어? <laughs> 아니야, 잘못했어, 얘들아. 수업은 들어줘. 제발 수업은 들어줘. 소울은 정말 꼭 봐야 돼. 근데 소울을 봐야 되는 연령층은 좀 정해져 있다고 생각해. 10대 후반부터 아니면 20대 초반부터. 삶에 대한 의미와 존재의 가치를 너무나 묘사를 잘한, 표현을 잘한 영화라서 그거를 보고 역시 솔직히 나는 업 이런 거는 보고 그 풍선 달고 날아간, 솔직히 나는 그냥 그랬어. 코코도 난 별로였어. 코코도 이쁘긴 이뻐. 뭐 그런 뭐 색채라든지 그거 사후세계 그린 거 있잖아. 왜 Remember me. 두르르. 내 취향은 아니야. 근데 잘 만든 건 인정하는데 그것도 역시 내 취향은 아니거든. 소울이래, 소울. 소울은 와, 꼭 보세요, 소울. 그 아직 내려갔나? 모르겠네.